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Attack의 불사신입니다. 이제 오늘 좀 지루하긴 해도 다른 맵, 이탈리아 맵을 또 해볼 건데요. 현재 지금 보이스톡이 된다는 정보를 얻어왔습니다. 이제 지금 V키를 누르면 이렇게 보이스톡 차단이라는 걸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YT, 오이씨,
야, 누구 도착하고 있어, 누구?
어이씨, 죽을 뻔했네. 현재 지금 YT 뭐라 영어님인데 지금
지금 YT1 영어님이 내 이런 사람 있어.
지금 한 레벨은 한 대충
님? 말하고 있는 분아? 말하고 있는 분.
연두색 물통에 한 별쯤 되는군요. 아직 레벨은 막 낮지만. 현재 지금 위치 좀비킹이 안 보이네요.
야야야, 야, 저 사람 방송하고 있어.
직구
저 사람 방송하고 있다고?
다이빙 나이스.
저 사람, 어머. 아, 역시 어떤 분이.
이제 한 다음 주 토요일이나 아니면
뭐야, 너가 방송이 와, 그래?
일요일쯤에 191레벨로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
아, 너가 방송이네?
근데 지금 좀비 대전이 재미없고 생존 모드는 암이고, 생존 모드에서 제일 싫은 게 뭐냐면요, 그게 뭐냐 하면은 뭐냐, 목다기, 목다기란 게, 목다기가 무슨 기술이냐면 뒤에서 이 버튼을 누르고 이 버튼을 누르면 팡 망치로 때려서 죽이는 기술이에요.
헐. 나 너 보여. 아이, 개폭됐어요. 개뿔! 졸려. 빠이요.
그게 제일 암이지만
응, 나 니 반대로 갔어. 아싸.
방금 뭐가 버그가 된 것 같았는데 저 녀석 따라왔네. 못 잡아나? 우리 좀비니가 따라왔다. 좀비니가 따라와서 사망을 했어요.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탈리아는 아직 제가 별로 안 해가지고 맵 정보는 모르지만 그래도 많이 다니곤 있습니다. 어? 방금 뭐였지? 버그 같은데? 아, 버그 아니구나. 버그 아니야. 지금 현재 딱히 지금 겨우 3마리 잡고 30초가 어우씨, 폭 맞을 뻔.
엄마, 태블릿은 언제 와요?
3보급에서는 뭐 직구, 3보급에서 뭐 딱히 좋은 템은 뭐 많이 있긴 있습니다. 모든 맵에서 제일 싫은 게 직구죠.
아, 됐는데 됐어.
땅으로 던지면은 바로 끝나기 때문에. 또 두 번째 2위가
아니, 엄마 그러면 태블릿은
뭐냐면요. 2위가 어떤 거였더라? Sticky Bang. Sticky Bang이라고 그 뭐 있잖아요. 그거 Sticky Bang. 그 던지면 딱 붙어가지고 갑자기 뻥 터지는 거. 그게 2위로. 그 다음에 좁은 맵에서는 지뢰. 지뢰는 제일 빡치죠. 아무리 점프를 해도 빵 터지고. 좀 장착하고요. 장착하고 3보급으로 바꾸겠습니다. 3보급으로 바꾸고 지금 직구가 지금 11가지 종류가 있어요. 지금 거의 100을 넘었거든요. 이건 100 안 넘고. 근데 아쿠아 레이더뱅이 제일 1위로 1700, 1800 몇을 넘겼습니다. 이고요. 네, 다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지금 토요일이나 일요일 잘만 하면은 191레벨 정도는 찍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191레벨만 가면은 이제 9레벨 남았죠. 저기 에르키나님이 지금 만렙이거든요.
들려.
그 정도 한 레벨쯤은 갈 것 같습니다. 뭐 한 어느 정도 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유령 훈장님이 됐고요. 지금
들리지, 들리지?
이렇게 펑!
들려? 이렇게, 이런 소리 안 들려? 아니, 보통 이렇게 파 소리 나지?
근데 저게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. 그 Sticky Bang이라는 거는 갑자기 좀비킹이 달려오면 저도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.
해봐. 아까 파 소리 없어.
그래서 던지고 바로 튀어야 합니다.
어떻게 불사시는 사람은,
저거는 뭐 대충 터지는 속도는 아쿠아뱅 1 그 느리게 터지는 거 그거 정도는 될 것 같고요. 어이씨, 뭐야?
아이,
안돼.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았고요. 지금 현재 튀고 있고. 아, 죽으면 안 되는데, 죽으면 안 되는데. 안돼! 안돼, 살아야 돼. 빨리 Sticky Bang을 얻고 저놈을 공격해야 합니다.
어택이가 방송하고 있어.
또 Sticky Bang을 장착해가지고 다시 갈 겁니다.
얘 지금 생방하고 있는데? 어떻게 다시?
위치는 한 북동쪽인가 그 정도는 될 것 같고요. 어디 갔지?
컷.
어디 있냐? 저기 있나? 예, 저기 컨테이너 쪽에 있군요. 지금
컨테이너 쪽에 있습니다.
에르키나님이 지금 끌고 가고 있는데 어딨어? 붙이기! 헝! 황! 팡! 잘도 터지네. <laughs> 아주 빡치겠는데?
뭘 쪼개 Attack.
아주 빡치겠는데요? <laughs> 어디 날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라고. 지금 또 다시 꺾어서 숨었고요. 아, 죽나? 안 죽네요. 살려야 돼! 아, 폭탄 맞았습니다. 네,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이제, 일단 다시 시작할게요.